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감정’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강 같은 평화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는 보통 마음이 강처럼 잔잔하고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이 강같이 고요하다면 이상적일까요? 인간의 내면에는 수많은 감정이 존재하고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감정들을 겪으며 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 마음이 강같이 평온하고 잔잔하기는 불가능합니다. 나를 들여다보는 마음 수업에서는 건강한 마음을 갖기 위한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조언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마치 흐르는 물과도 같다. 물이 산골짜기의 계곡을 흐르고 흘러 폭포수로 떨어져 바다와 합쳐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한시도 호수처럼 잔잔하고 고요하게 있을 때가 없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이 호수처럼 잔잔해져야 행복하고 편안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우리의 마음은 물처럼 에너지가 있고 운동성이 있다. 흘러야 할 물이 고이게 되면 썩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마음속에 일어나는 감정의 변화들을 받아들이고 표현하면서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감정의 순환이 쉴 새 없이 이루어져야만 더 건강한 정신을 가질 수 있다. 또한 모든 여성은 성모 마리아와 같은 이상적인 어머니가 되고자 하는 심리를 갖고 있습니다. 성모 마리아로 상징되는 이상적인 어머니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녀를 언제나 사랑하고 자녀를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을 바칠 각오를 하고 자녀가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참고 타이르는 인내심을 가진다. 그리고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목표이며 자식이 잘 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기쁨이다. 그리스 신화에는 헌신적이며 이상적인 어머니상이 등장합니다. 곡식의 신인 데메테르는 딸인 페르세포네가 지하세계의 신인 하데스에게 납치되자 식음을 전폐하고 모든 일을 내팽개치고 딸을 찾는 데 전력을 다합니다. 결국 그녀는 제우스를 설득해 딸을 지하세계에서 데려오는 데 성공합니다. 반면 자식을 눈곱만큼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에만 충실한 어머니도 등장합니다. 영웅 이아손은 황금 양털을 가져오는 임무를 맡아 모험을 떠나고 그 과정에서 콜키스의 공주 메데이아의 도움으로 황금 양털을 손에 넣습니다.
그러나 이아손은 임무를 수행한 뒤 메데이아와 코린토스에서 두 아이를 낳고 살다가 메데이아를 버리고 코린토스의 공주 글라우케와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메데이아는 자신을 배신한 남편에 대한 복수로 그와의 사이에서 낳은 두 아들을 죽이고 용이 끄는 수레를 타고 그의 곁을 떠납니다. 사실 자식에 대한 애정이 깊은 데메테르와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이기적인 메데이아는 모든 어머니들 마음속에 존재하는 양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어머니는 기본적으로 자식을 끔찍이 아끼고 사랑합니다. 그러나 항상 사랑만이 충만하고 자애로울 수는 없습니다. 자기 자식이어도 미움, 분노, 공격성의 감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아이가 끊임없이 떼를 쓰고 불필요한 물건을 사달라고 조르고 이유 없이 울음을 그치지 않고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말을 전혀 듣지 않을 때 끝까지 참고 웃으며 사랑으로 대할 수 있을까요? 또는 학교에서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키고 엇나갈 때 자식이라는 이유만으로 끝까지 희생만 할 수 있을까요? 그럴 때 어머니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아휴 이런 왼수일 것입니다. 극단적으로는 내 자식이 아니었으면 하는 생각까지 들 것입니다. 이러한 어머니의 자식에 대한 애증의 감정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여성들은 어린 시절부터 자유로운 어머니상에 대한 교육을 받으며 자식을 낳으면 자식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인내하고 참아야 한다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인간도 사랑과 미움의 감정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모든 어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심리를 읽는 마음사전에서는 아이 때문에 생기는 미움의 감정은 긍정적인 측면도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어머니들은 이러한 아이에 대한 미움의 감정을 알게 되면서 아이와 분리하는 준비를 할 수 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어머니는 10개월을 자신의 몸 안에서 자란 아이와 자신이 한 몸이라는 착각을 한다. 그리고 아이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커나가고 아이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환상에 빠진다. 즉, 아이가 자신의 분신이라는 생각은 아이의 모든 행동과 감정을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는 착각을 하게 한다. 그러나 아이에게 이따금씩 느끼는 미움의 감정은 자신과 아이가 하나라는 환상을 깰 수 있는 계기가 된다. 그리고 아이와 자신은 독립된 별개의 인격체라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고 아이의 인격을 존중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누구나 분노, 미움, 증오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존재합니다. 어머니나 아버지가 되어도 아이를 향해 그러한 감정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자신의 내면에 어둡고 나약한 부분이 존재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그것을 부정하고 외면하면 그러한 감정들은 그림자가 되어 더 큰 부정적인 감정들을 키우게 되기 때문입니다.